잘 막은 것 같습니다. KR Korea is easy. 아, 이거 또 약간 한국이 쉽다라고 또 하는데 김치 맛을 한번 보여줘야겠다.
광물이 더 있어야 돼.
수정탑을 꼭 때릴 필요는 없는 것 같아요.
광물이 부족해.
수정탑을 뭐 지어봤자 그니까 약간 어떻게 보면 또 광자포 지으라고 유도를 한 거죠.
일꾼 좀 더 붙여야 하지 않겠어? 광물이 더 있어야 돼. 광물이 더 필요해. 바위는 널려 있는데 말이야.
아, 이거 또 수정, 아니 탐사정 정찰 왜 이렇게 뭔가 빨리 오는 거야? 뭔가 오는 애들마다 다 광자포로 시작할 것 같아.
광물이 모자라.
아, 또 스프레이 뿌리고 가네. 뿌리지 마, 눈 아파.
광물이 부족해. 일꾼 좀 더 붙여야 하지 않겠어?
나도 스프레이 하나. 아, 눈부셔. 아니, 내 거 스프레이는 왜 이렇게 빛나냐? 이거는 칙칙한데. 나도 일벌레 정찰 가서 스프레이 뿌리고 다녀야겠다. 눈뽕 해야겠다, 눈뽕. 저거 대회에서도 막 스프레이 뿌려도 돼요. 일단은 광자포 러시는 안 하는 듯. 색깔 선명도 1로 하면은 덜 눈부실 수 있겠지만 저는 그래도 약간 눈뽕 좋아하기 때문에 저는 눈뽕을 좋아합니다.
광물이 부족해. 여왕이 준비됐어. 광물이 모자라.
1로 한번 설정해볼까? 빛나는지 안 빛나는지? 이렇게 색상. 1로 해도 살짝 빛나네. 근데 1로 해도 막 뭔가 그렇게 티는 안 나네요. 약간 좀 어둡고 칙칙해질 뿐? 막 그렇게 11에서 1이 됐다는 느낌 안 받네. 약간 눈이 덜 아프긴 하네요. 눈이 덜 아프네.
아, 진짜 약간 저그 느낌? 이 어둡고 칙칙한 느낌?
에너지가 모자라.
저는 밝은 느낌이 좋기 때문에 11로. 빨리 정찰해야 돼.
저그가 진화를 마쳤어. 아싸! 적 에너지가 더 필요해. APM을 올릴 시간이야. 자동 시장 켜놓.
뭔지 모르니까 포충 먼저.
기지가 광물이 더 있어야 돼.
아, 이 새끼 뭐야?
착하게.
아니, what the fuck? Late 광자포 러시란다고? 아니 근데 막을 수 있을 것 같은데 링 축식 하면은?
새 여왕이 생겼어. 우리 전사들이 적과 교전 중이야.
에, 해체리 점사한다 씨.
여왕이 준비됐어.
아이씨. 아이씨, 뭐야 이거. 비 없어 왜.
그건 어쩔. 그건 안 돼.
아니 근데 상대는 450원 쓰고 나는 300원짜리 부셔진 거니까 이득 아닌가? 잘 모르겠네.
에너지가 모자라. 대군주를. 응. 더 생성. 에너지가 더 필요해. 설마 자동 시장 켜놓은 거야?
올인인가?
우리 병력이 공격을 받고 있어. 어마무시한데.
근데 뭔가 왠지 운영할 것 같지 않아요? 지금 광전사 오지게 찍고 있거든요? 운영 안 할 것 같은데? 멀티를 먹을 건데 광전사 저렇게 찍을 이유는 없지.
에너지가 모자라. 새 여왕이 생성됐어. 실력을 보여줘. 아군이 공격받고 있어.
아니 멀티 먹네? 뭔 짓거리야.
에너지가 더 필요해.
근데 방심하면 안 되죠.
시장 켜놓은. 어쩔. 그건 안 돼. 에너지가 모자라. 에너지가 더 필요해. 설마 자동 시장 펴놓은 거야? 여왕이 준비됐어? 새로운 도전자 등장! 에너지가 모자라. 대군주가 더 필요하겠어. 우리 병력이 공격받고 있잖아.
인구수가
녀석들이 우리 기지를 공격 중이야.
아씨.
녀석들이 점막 종양을 공격하고 있어. 점막만 공격 터뜨리면 되잖아. 적과 진화 완료. APM을 올릴 시간. 에너지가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해. 확장 타이밍이 켜놓은 거야? 베스핀 가스가 필요해. 광물이 부족해. 베스핀 가스가 부족해. 좀 더 붙여야 하지 않겠어? 에너지가 모자라. 대군주를. 응, 더 생성해. 베스핀 가스가 더 있어야 돼. 우리 전사들이 저 광물이 더 필요해.
과 교전 중이야.
바위는 널려 있는데 말이야. 광물이 부족. 우리 병력이 공격을 받고 있어.
광물이 부족해. 일꾼 좀 더 붙여야 하지 않겠어?
어마무시한데. 광물이 우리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. 광맥이 고갈됐어. 우리 병력이 공격받고 있어.
상대 정신 못 차리죠? 이봐, 여긴 신경 안 쓰냐?
저 광물
이거 여왕 넣으면 되겠는데?
적과 교전 중. APM을 올릴 시간. 아군이 받고 있어. 어쩔. 저 광물지대는 모두 채취했어. 확장기지는
집안이 풍비박산 나버렸죠.
광맥이 고갈됐어.
한국이 쉽다고? No easy.
어쩔.
한국은 쉽지 않다. 한국을 만만히 보지 마. 김치맛 제대로 보여줬어.
광물이 더 있어야 돼. 새 여왕 기다려야겠어? 실력을 보여줘.
아, 저거 무슨 몇 마리가 때렸는데 안 죽어.
변이? 어쩔. 그건 안 돼. 우리 전사들이 적과 교전 중이야. 저 광물지대는 다 끝났어.
아이고, 분광기 일로와. 왜 안 죽어?
후반을 준비해야겠는데.
몇 마리가 때렸는데 안 죽는 거야? 관문 다 부신 거 같은데 자꾸 생긴 거 같냐?
광물이 모자라. 저 광물지대는 모두 우리 병력이 공격을 받고 있어. 어마무시한데. 어쩔. 그건 안 돼.
자, 다음 메뉴는 뮤탈입니다.
점막 없이는 불가능해.
뮤탈.
그것까지 되면 사주지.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해. 확장 타이밍일지도 몰라. 베스핀 가스가 부족해. 아군이 공격받고 있어. 베스핀 가스가 없어.
아으아, 이 정도면 뭐 지금 뭐 그지대 부자의 유닛 교환이면은 뭐. 자, 다음 메뉴 갑니다.
베스핀 가스가 더 있어야 돼. APM을 올릴 시간. 베스핀 가스가 없어.
자, 장가루.
베스핀 가스가 부족해. 점막 종양이 공격받고 있어.
불멸자를 진짜 열심히 모았는데, 아이 뭐 뮤탈 잡아보든가.
엄청난 병력인데?
멸자로 뮤탈 잡아볼 수 있으면 잡든가.
있잖아. 녀석들이 우리 기지를 공격. 베스핀 가스가 더 있어야 돼.
GG.